시간은 골프 치러 가는 게 훨씬 좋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거기로 가. 그래도 그는 구원을 받지. 구원을 받지. 응? 구원을 받지. 괜찮아. 괜찮아. 그의 분깃이 믿음의 상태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러나 그는 뭐예요? 아주 나쁜 그리스도인이지. 나쁜 그리스도인. 우리는 어떻게 돼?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아는 사람은 어떻게 돼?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어떻게 돼? 내가 최선의 삶을 살아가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시간을 분별하고 아끼고 하면서 나를 갈고 닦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떻게 돼? 믿음이 있는 그 삶은, 그 사람의 삶은 어떻게 돼? 인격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결국은 뭐라고? 영원 구원. 그 영원이 뭐라고? 영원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못 들으신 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니까 영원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죽어서 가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인생을 구원한다는 거니까 인생, 여러분의 인생 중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구원을 받는 그 사람의 삶이 이웃과 평화하지 않고 이웃과 평화하는 가운데 기쁨이 없으면 그는 안 나쁜 그리스도인이니까. 내가 이 신칭이 의롭게 됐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됐어. 하나님을 사랑해. 근데 하나님께서 야 천우야, 너 쟤랑 응? 평화롭게 지내기 위해서는 네가 좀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좀 손해를 봐야 된다 하는 것이 나한테 왔어. 그럼 어떻게 돼? 그렇게 살아야 돼. 근데 슬퍼? 안 돼. 기뻐해야 된다니까. 근데 했어. 어, 근데 성경의 말씀대로 야 이웃과 내가 손해를 보면서도 화평하고 내가 평화롭게 됐는데 야 거기까지 기쁨까지 나한테 주어지네. 야 나는 내가 물질적으로 내가 손해를 보고 시간적으로 손해를 보고 여러 가지 손해를 보면 나는 슬플 줄 알았는데 야 이상하게 기쁘네. 그 맛을 봤어. 그 맛이 뭐야? 하나님 나라의 극치의 삶을 내가 이제 맛을 본 거지. 그 맛을 본 사람은 어떻게 돼? 또 살겠지. 애초에 그 맛을 못 본 사람은 어떻게 돼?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의와 어? 화평과 희락이라는 것을 알아. 머리로는 알고 있어. 삶으로는 실천을 못해. 그 사람은 거기서 머물러 있는 거야. 평생 나쁜 그리스도인이야. 근데 좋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돼? 손해를 보면서도 어떻게 돼? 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대. 그 사람을 평생 안 살아봤어. 받을 때만 기뻐. 주면은 괜히 손해보는 것 같아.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백만 원 주라고 그랬는데, 아, 예전에 쟤 나한테 이렇게 해갖고, 에이, 백만 원 주는 거 좀 그러니까 참 칠십만 원만 줘야지. 주고도 어떻게 돼? 찝찝한 거지. 누구처럼? 김천호처럼. 난 항상 헌금하고도 찝찝한 사람이야. 헌금한 사람.
어, 팔십 된 어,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 사모님이 어, 코로나 그로 걸려갖고 어, 장이 파열이 됐대네. 그런데도요. 그러니까 그 뭐야 어, 예방주사를 맞는 청년들도 소장이 파열되고 막 그런데요. 근데 이분은 코로나에 걸렸는데 이게 장이 파열됐어요. 그래서 돌아가신다 막 그러다가 해서 회복이 돼서 이제 갔는데 난생 처음 진짜 주고 싶은 만큼 줬어요. 주고 싶은 만큼. 왜? 내가 죽음의 고비를 넘겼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생기는 거야. 생기는, 마음에 생기는 대로 주자. <laughs> 그 태어나서 처음 마음에 생기는 대로 줘봤네. 그런 나를 내가 보면서 야, 천우야, 참 너 기특하다. 그 내가 나를 볼 때 어떻게 했어? 너무 좋은 거지. 내가 준 게 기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그렇게 된 나를 보면서 너무 내가 대견스럽고 내가 좋은 거야. 지금 내 자랑하는 거야. 불과 일주일 전의 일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전까지는 내 아내가 누구한테 뭐 갖다 주면은 그거 다 주려고? 그럼 나는. 이제 그 말이 안 나와. 그거 주려고? 그럼 더 필요한 거 있을 텐데. 내가 내 입에서 한 번 그걸 경험하니까 그게 입에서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눈이 띵그래져 갖고 진짜예요? 어. 그렇게 되는 거야. 한 번 경험하면. 경험해 보지 못하고 머리로만 알고 있는 사람은 못해요. 해야 돼. 그러니까 성경은 뭐예요? 성경 속에 있는 그 말씀들은 추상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오는 그 화평과 기쁨은 그냥 머릿속에 공중에 날아다니는 그 이념이나 사상이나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해보세요. 믿음을 가지고 해보세요. 됩니다, 여러분. 내가 되는데, 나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까지는 나는 했어요. 해봐, 해보세요. 된다니까. 나도 됐는데, 뭐 여러분이야, 뭐. 예. 자, 이런 것에 대한 명확한 지식이 알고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십계명의 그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런 삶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매일같이 일어나기를 갈망하겠지. 자, 저, 저번에 내가 말씀드렸죠. 사람이 고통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마약류가 들어가는 몰핀 주사를 맞잖아요. 그럼 사람이 어떻게 통증이 없어지고 기분이 좋아서 다른 사람 말도 뿅 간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어, 그 몰핀보다 이백 배의 효과를 보는 게 뭐라 그랬어요? 엔돌핀이라 그랬죠. 엔돌핀. 우리 몸속에 고통이 오고 그랬을 때 기쁨이 내가 웃고 하고 그러면 엔돌핀이 나와서 어떻게 돼요? 그 몰핀보다 이백 배 이상의 효과가 난대. 근데 그 이 엔돌핀보다 사천 배의 효과가 우리 몸속에 일어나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뭐라 그랬어요? 다이돌핀. 다이돌핀은 뭐라 그랬어요? 언제 든다고? 음악가 지휘가들이 어떻게 돼? 지휘를 하면서 새로운 것 경지에 이를 때, 그 다음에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영적인 세계에 대한 깨달음이 왔을 때, 그때 어떻게 돼? 이 다이돌핀이 뇌에서 호르몬을 통해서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휘자들하고 성직자들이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장수한대요. 여러분들은 장수의 세계에 들어온 거예요. 장수의 다이돌핀. 근데 제대로 깨달아야지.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깨달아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면, 내 부모를 섬기면 어떻게 돼요? 장수한다 그랬잖아요. 내 부모가 누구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어떻게 돼요? 거꾸로 거꾸로 올라가서 하나님까지 올라가잖아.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그것을 깨닫고 행하는 사람은 어떻게 돼? 몸속에서 어떻게 돼? 영적인 세계를 추구하면서 하니까는 다이돌핀이 매일같이 돋겠지. 죽고 싶어도 못 죽어. <laughs> 어? 병이 걸리고 싶어도, 아, 나도 병 좀 걸려봤으면 해도 병이 안 걸려. 왜? 다이돌핀이 들어와서 그 모든 병균들을 다 죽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코로나 때문에 내가 그 면역력이 너무 저하돼갖고 약, 약, 약하게 된 부분들은 다 병으로 오더라고. 그 가장 심각한 게 시력이에요, 시력. 그래서 그 추운 날 영하 십칠 도인가 되는 그, 그날에 저기를 갔어요. 걸어서 그날 토요일이었는데 거기만 문을 열었더라고. 그래서 어, 안과에 갔더니 의사가 이것저것 묻, 묻더니 조사해 보더니 검사해 보더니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대요. 그래서 앞으로 심각하게 관찰을 해야 되니까는 약을 먹으면서 사흘 안에 반드시 자기를 찾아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겁이 굉장히 나는 거예요. 어, 알았다고. 근데 그날 새벽에 내가 잠을 못 자고 숨을 못 쉬니까는, 아, 내가 유서를 써야 되겠다. 한 날이 그날이거든. 근데 뭐 유서를 쓰는 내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편안한 거야. 야, 스스로가, 야, 내가 이렇게 이런 존재가 되었구나 라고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이제 내려놓게 되죠. 근데 어떻게 돼? 너무 행복한 거야. 너무 행복한 거야. 근데 어떻게 돼? 병원 갔을까? 안 가야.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이 여기 충혈된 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래서 오후가 됐어. 그래서 거울을 떠봤더니 이제 이쪽 눈이 빨개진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돼? 아무리 새벽에 그런 일을 겪어서도 몸에 또 이상한 반응이 나타나니까 흔들려. 어떻게 돼? <laughs> 그래도 가만히 있었지. 약을 안 먹고 그냥 놨어요. 아멘. 내가 다 체험해 보는 거야, 내가 지금 스스로. 제가 그랬잖아요. 작년에 그만둔다고 하면서 내가 나를 찾기를 원한다고. 찾아진 거야, 그게. 그게 찾아진 거야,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구원은 멀리 있지 않아요. 우리 삶에 있다니까. 천우야, 내가 너를 구원해 줬다. 그런데 내가 이 땅에서 지금 삶을 살아가는 이 시점에 천우야, 내가 너를 지금 이 순간 너를 구원했다 했는데 지금 이 삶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줬다는 그 구원의 사건이 아무런 연관이 없고 관계가 없고 먼 훗날이거나 추상적인 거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분명히 야고보서에서 하나님께서 약속, 말씀하셨거든. 가난한 자들에게 야, 너 배고프냐? 너 춥냐? 야, 옷 입어. 빵 사 먹어. 이야기하면 뭐 할 거냐는 거야. 실제로 그에게 옷을 주고 실제로 그에게 빵을 대접을 해야지. 왜? 그게 구원이니까. 그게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그런 구원을 줬다니까. 천우야, 내가 너 구원했다. 근데 하나님 빵도 안 사줘. 하나님이 내 인생에 아무런 관여도 안 해. 그게 무슨 상관, 그게 무슨 구원이야. 여러분, 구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프뉴마가 아닙니다. 푸시케요. Individual life. 내 개인의 삶. 내 개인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거야. 그 구원이 뭐라고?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들어오게 하는 거야. 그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들어오는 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거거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회복이 돼서 뭐예요? 의! 오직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했을 때 의가 이루어졌어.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 내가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 그것이 뭐야? 이웃사랑과 하나님 사랑이야. 근데 거기 내가 이웃사랑과 하나님 사랑하면 어떻게 돼? 내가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삶 중에 나타나는 열매가 뭐라고? 기쁨이야. 여보, 이게 구원이라니까. 이게 구원이야. 얼마나 좋아. 난 쟤보다 못생겼고 쟤보다 가진 것이 좋고 내 자녀가 쟤보다도 열, 열등이, 열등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 이런 세상적인 것은 내가 휘둘리질 않아. 그래서 기뻐. 얼마나 생각만 해봐. 얼마나 좋아. 이게 구원이니까 구원을 다른 데서 찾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 하나님 믿어요. 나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내 삶의 영역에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 몸처럼 내 이웃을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삶을 내가 살아가면서 평화로우며 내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있는가 아닌가? 그것을 보면 네가 지금 믿음의 결국은 구원이라는 그 삶의 영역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하게 내 스스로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뭐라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내가 너 스스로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구원을 받았는지 아닌지를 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것 때문에. 이것을 모르니까 어떻게 돼? 내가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매일같이 매일같이 그거 하는 거야, 여러분. 응? 여러분, 성경은 위대합니다. 유일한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 구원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있는가 없는가, 그것으로다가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알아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내가 성장해 가요. 그 삶의 최고 모토를 마가복음 어떻게 했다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야, 인자에 온 것은 너희로부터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나를 대속의 제물로 줘서 내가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섬기러 왔노라. 이 삶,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토를 이것으로 우리에게 지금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 주인, 주인을 쫓아가야지. 그 삶으로 마가는 여러분 결정짓고 있어요, 여러분. 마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산상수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너 그리스도인들, 예수님 제자들 본질이 무엇이라고? 팔복의 삶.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 빛과 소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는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쫓아가는 그 삶. 그 삶을 우리로 하여금 하라. 다 일맥상통한 거, 다 똑같은 거를 어떻게 돼요? 아, 유대인들에게는 이렇게 강조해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리고 마가는 어떻게 해요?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지식이 많고 헬, 철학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돼? 아, 하나님 나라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들이 자기의 잘못된 삐뚤어지고 왜곡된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는 아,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이 가장 투명한 것을 알아. 왜? 그들은 세계를 통치하는 최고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월감이 있거든. 그것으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이지. 그러니까는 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마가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리스도의 삶의 최고로 살면서 그것을 딱 걷다 도장 찍듯이 내놓은 거야. 누가는 어떻게 돼? 헬라인들을 향해서 쓴 거잖아. 그들은 철학적이며 어쩌면 이상을 추구해. 그러니까 어떻게 가장 철학적이며 가장 이상적인 삶은 무엇이냐? 내가 너에게 좋은 것을 소개해 줄 것인데 그것은 바로 곧 뭐라고? 선물인데 성령님이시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 라고 해서 누가복음에서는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성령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대해. 다 똑같은 거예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에게 똑같은 의미이지만은 다른 단어로 다른 그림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야.
여러분, 성경은 최고입니다. 어? 비교할 게 유일한 거예요. 유일한 책이에요. 거기에는요, 여러분, 일 점 일의 오류가 없어요, 여러분. 제대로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보지요. 여러분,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그 과정을 바라, 여러분들 이 신학교에서 밟아가는 거야. 잘 듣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청출어람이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이 자리에 머물러 계시면은 안 됩니다. 월등해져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바라셨잖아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되리라. 음? 그게 모든 가르치고 스승된 사람들의 마음 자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셔야죠. 음, 기도하겠습니다. 음, 음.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 감사드립니다. 음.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뜻과 소망을 하나님 나라에 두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음, 하나님 사랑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넉넉히 기쁘게 감당해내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음, 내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를 보고 우리에게 풍기는 삶의 향기를 보고 나도 너처럼 살고 싶다라는 그런 다짐을 내 삶을 통해서 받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고생하셨습니다.